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무료 홈페이지 모두는요, 아까도 얘기를 드렸듯이 실제 에이치티엠엘을 전혀 몰라도 할 수 있는 모듈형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유용하게 만들 수가 있고, 좋은 점이라면 피씨 모바일 일단 상관없이 다 열리고, 또 모바일에서는 바로 전화가 걸리거나 아니면 지도 검색을 하는 등의 그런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게 모두 홈페이지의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모두가 네이버고 스마트 스토어도 네이버죠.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 스토어랑 같이 연결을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쇼핑몰에 들어온 사람이 스마트 스토어로 들어와서 물건을 사게 한다든지 이런 연결고리도 만들어 줄 수가 있고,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 그러니까 동영상 같은 경우는 바로 올릴 수는 없지만 유튜브에 올려놓은 링크를 넣어가지고 동영상이 재생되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무료이면서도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사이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아, 모두 치니까 나오네요.
네, 모두 치면 나와요. 누구나 쉽게 무료로 만드는 모바일 홈페이지라고 뜨죠.
예.
그래서 원래 어, 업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본인의 홈페이지가 있는 게 좋아요. 근데 홈페이지 자체가 보면은 몇백만 원 하거든요. 그런데 그 돈을 다 내기는 좀 힘들기도 하거니와 내가 스스로 이제 관리할 수 있을 때 유용하게 쓰는 그런 페이지가 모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시작하기 모두, 모두 가서 로그인 좀 할게요. 여기 모두 시작하기라는 녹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이버 로그인하기 뜨죠? 여기 아이디 비밀번호를 적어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네이버 아이디 하나당 모두 사이트는 세 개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이버는 아이디를 세 개를 만들 수 있죠. 그렇게 말하면 삼, 삼은 구, 아홉 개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우리가 만든 그 홈페이지를 선물하는 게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모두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뭐 외주를 맡아가지고 선물을 해준다. 그러면 이제 내 거로 소유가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이 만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 일단 이렇게 들어왔고요. 모두 시작하기를 눌러서 들어가면 모두 홈페이지가 바로 만들어집니다 라고 메시지가 뜨네요. 그냥 요거 확인 누를게요.
정보 동의하라는 건 뭐,
음, 뭐 동의하는 게 필수면 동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예, 동의를 하라고 하는데.
이미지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나요? 그냥 다섯 개 이하 정도 고를게요. 자, 지도 위에 표기될 장소 오시는 길이 있는 페이지를 원하죠? 네. 만약에 오픈마켓이다 하면은 아니오가 되겠지만 이거는 지도가 있으면은 업체의 경우는 좋으니까 네 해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사용 중이세요? 맞으니까 네. 홈페이지를 통해 상품을 판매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이거는 스마트 스토어 연결할 거냐 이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서 네 고르든 아니오 고르든 사실 상관없는 게 연결은 다 가능은 해요. 어쨌든 판매할 계획 있다면 네. 스마트 스토어 가지고 있으면 사용 중으로 체크해서 다음 누르셔도 됩니다. 없으시면 그냥 아니오 하셔도 돼요. 저희는 그냥 아니오로 일단 해보고 넘어갈게요. 다음. 그러면 이렇게 분류에 꼭 맞춘 추천 템플릿을 선택해보세요 라고 뜹니다. 보면은 여러 가지 템플릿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서 내 업체랑 비슷한 템플릿을 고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일부러 카페에 그냥 사진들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카페를 운영한다라고 그냥 가정을 해서 만들고 나중에는 뭐 지우거나 수정하면 되니까 그렇게 할게요.
음, 저 카페.
그래서 음식점 카페로 일단은 선택을 해보죠.
카페.
그리고 확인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와요. 자, 위쪽에는 뭐 홈 오시는 길 행사 일정 등의 어떤 메뉴들이 있고 그 메뉴를 눌러보면 여기에 구성 요소를 설정해서 추가할 수 있는 메뉴가 있대요. 뭐 넘어가 보면 구성 요소를 추가할 수도 있지만 필요 없는 거는 쓰레기통 눌러서 삭제할 수도 있대요. 이 위쪽에 있는 게 페이지명인데 페이지명은 쓰면 되는 거예요. 안 어렵죠? 페이지가 얘랑 얘랑 있을 때 얘가 더 앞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끌어다가 놓으면 돼요. 페이지 설정은 페이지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톱니바퀴 같은 게 있는데 이 부분을 눌러서 해당 페이지가 보이게 할 것인지 아니면 해당 페이지를 삭제할 것인지 복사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페이지가 모자르면 옆에 페이지 추가 눌러서 새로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어요. 페이지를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표시하거나 세 개를 묶어서 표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페이지라면 굳이 페이지를 따로 둘 거 없이 이렇게 묶어서 표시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 설명이 다 끝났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기본 창이 나왔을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카페를 선택을 했었으니까 내부 시설, 쿠폰, 에스엔에스 방문 후기와 같은 이런 메뉴들이 나왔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템플릿이 나오고 필요 없는 템플릿은 우리가 제거하거나 필요한 템플릿은 페이지 추가해서 늘리면 돼요.
자, 일단 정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건데요. 위쪽에 보시면 뭐 홈페이지 일이라든지 이라든지 있을 거예요. 제가 아까 살짝 눌러서 들어간지라 지금 두 번째 홈페이지라고 이렇게 뜨는데 그 옆에 보면 정보 수정이라고 보이죠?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예.
그리고 홈페이지 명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는 열다섯 자예요.
음. 파리 카페.
뭐 파리가 돼요? <laughs> 어쨌든
파리, 어, 파리 카페? 어. 음.
뭐 제가 그냥 이렇게 지었어요.
예.
그리고 인터넷 주소도 원하는 유알엘을 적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아, 지금 저는 판다로 했으니까 판다 베이커리 해야겠다. 그리고 인터넷 주소는 어, 판다 뭐 카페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그냥 알아보기 쉽게 지으면 되겠죠. 베이커리 말고 그냥 카페 하자. 홈페이지명과 인터넷 주소를 설정을 해주시고요. 이 밑에는 이제 개인 도메인을 연결하고 싶을 때 누르는 메뉴예요. 지금은 딱히 연결 안 할 것이므로 그대로 놓을 겁니다. 자, 대표 이미지는 여기 이미지 올리기를 눌러서 이미지를 넣으시면 돼요. 지금은 피씨 사진 추가 누르셔서요. 제가 제공해드렸던 그냥 이미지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연습으로 쓰는 거니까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누를게요. 사진이 용량이 크지 않아요. 제가 드린 사진은 일부러 용량 작은 사진들로 좀 구성을 해서 화질은 좋진 않을 거예요. 홈페이지 설명. 그냥 업로드 좀 빨리 되라고 <laughs> 용량이 큰 걸 안 골랐어요. 음, 뭐 간단한 어떤 설명부니까 대략만 적도록 하죠. 일단 분류는 업체 홈페이지와 개인 홈페이지, 기관단체 문화가 있는데 우리는 업체 홈페이지라고 하면은 이제 업체 홈페이지로 카페 음식, 뭐 예를 들어 카페 이런 식으로 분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수 정보, 필수 입력 사항을 적으셨다면 밑에 있는 저장 한번 눌러서 저장해 놓을게요.
자, 여기 전화톡톡은 전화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적어볼게요. 그리고 노출로 일단 체크를 해놓은 상태죠. 톡톡도 연결하실 거면 톡톡 사용하기로 연결해 주셔도 됩니다만 공개를 해야 연결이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적고 동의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요 창은 닫으셔도 돼요. 이제 닫기. 그러면 아까 여기 판다카페라고 제가 이름 준 대로 이름이 들어갔고 아까 소개글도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어, 일단 첫 페이지의 모양은 정보형과 이미지형, 포스트형, 그리고 버튼형, 자유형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네 개인가요? 고를 수가 있어요. 이 정보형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 정보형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모든 홈페이지에 적합하고 배경 이미지는 최대 네 개까지 여기서 바꿀 수 있게 뜨는 형태를 정보형이라고 해요. 그렇고 이제 이미지형의 경우는 이렇게 이미지가 먼저 구성이 되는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전화 버튼이 있고 밑에 이렇게 메뉴가 들어가는 그런 형태가 이미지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포스터형은 약간 이제 필요한 정보를 중심으로 해서 홈페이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나 이런 전시, 포스터 또는 이제 초대장, 청첩장 이런 거 만드실 때 왜 딱 그 그림이 먼저 이렇게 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이 밑에 쭉 있잖아요. 그런 형태로 만드는 건 포스터형이라고 해요. 그리고 버튼형은 지금 골라져 있는 게 버튼형인데 이 버튼형의 경우는 이 버튼을 앞에다 다섯 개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브랜드의 로고라고 할까요? 그 로고가 잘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버튼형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 네 개 중에서는 버튼형을 제일 좋아하는 편이고요. 근데 나는 다르게 디자인하겠다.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디자인하는 게 자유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디자인의 형태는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 있고 저희는 버튼형으로 지금은 연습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홈 배경 이미지를 넣어보죠. 이미지 올리기 눌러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넣어주세요. 자, 여기 그림은 한 장만 넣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최대 네 장까지 넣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그림을 넣겠다 하면은 이렇게 선택해서 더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옆에 메뉴 보이죠? 그리고 이미지 등록하면은 이미지가 등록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 넣은 이미지는 홈 배경 이미지인데 한 장만 넣었을 때는 고정해서 노출이 되는 거고요. 두 장 이상 넣게 되면은 이미지가 조금 기다리면 다음 장으로, 다음 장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전환 효과가 됩니다. 모바일 미리 보기 눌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보이다가 다음 장, 다음 장, 다음 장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로고가 바뀌는 게 아니라 뒤에 배경이 바뀌는데 지금 조금 화면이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죠? 자, 그리고 모바일 미리 보기 눌렀을 때 컬러 선택이라는 게 보이실 건데요. 이거는 뭐냐면 홈페이지에 어울리는 컬러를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버튼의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렇게 버튼 색깔을 바꿀 수 있게 나오기도 하고, 나는 여기 있는 색깔 말고 직접 고를 거야 라고 한다면 컬러 선택을 눌러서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고르셔도 돼요. 그럼 이렇게 버튼이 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메뉴 버튼이 바뀌었죠. 자, 그러고 일단 임시 저장해 놓을게요. 자, 홈페이지 배경과 추천 컬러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아까 혹시 여기 화면이 전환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면 속도 설정에서 내가 원하는 속도를 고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느려졌나 볼 거면 다시 미리 보기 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음, 화면이 전환되는 속도를 확인을 해볼 수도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림 났었죠? 자, 이제 이 밑에 소개라는 부분인데요. 이 소개는 어, 이렇게 소개라고 적혀 있을 수도 있지만 내가 바꿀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판다, 카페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적어줄 수도 있겠고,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그냥 소개라고 해놔도 상관은 없죠. 여기는 이제 간단히 말하면 제목 같은 건데요. 이 소개에 대한 내용은 이 밑에다가 적는 거예요.
이런 멘트 짓기가 힘들면 나중에 뤼튼한테 부탁하면 그래도 그럭저럭 잘 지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이제 버튼인데요. 아직 버튼은 연결하시기가 이어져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따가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 앞에 부분은 다 했고, 그러면 일단 임시저장 한 번만 눌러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닫으시면 돼요, 현재는. 자, 이제 옆에 이제 메뉴라는 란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우리 카페의 메뉴들을 배치를 해서 넣고 싶어요. 자, 메뉴라는 이 게시판에서는 메뉴 가격을 추가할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단 일 단형 이미지 메뉴가 이런 형태로 뜨는 이미지 메뉴가 되겠고요. 이 단 이미지 메뉴는 여기. 그리고 텍스트 메뉴는 요 밑에 지금 보시면 여기 텍스트로만 들어가는 메뉴가 텍스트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만약에 여기 있는 메뉴를 더 추가할 거면 눌러서 추가를 하면 되는 거고, 기존에 나와 있는 메뉴를 그냥 그대로 활용하실 거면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이제 사진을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여기 메뉴 가격에서도 보면 일 단, 이 단, 뭐 이미지 없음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고요. 여기 이미지 올리기를 눌러서 내가 올릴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저는 커피랑 와플을 같이 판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미지 등록하면 이렇게 올라가죠. 그리고 제공하는 상품 메뉴명에다가 커피 와플 세트 이렇게 적어보면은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가격은 그냥 우리 맘대로 저는 만 오천 원 적을게요. 그리고 설명에다가 음, 아메리카노와 함께 뭐 간단하게 메시지를 이렇게 남겨보고, 여기 보면 베스트, new, 추천 있어요. 그럼 베스트를 누르면 이렇게 베스트 표시가, new를 누르면 new 표시가, 추천을 누르면 이렇게 추천으로 표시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메뉴를 여러 개 만들 거면 밑에 보면 추가하기 있죠. 여기 눌러서 메뉴를 더 추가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우리, 우린 연습이니까 일 단형은 요 정도만 연습을 해보고 밑에 있는 이 단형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단형은 어떤 식으로 뜨는지 한번 궁금하니까 한번 올려볼까요? 이미지 올리기 눌러서 마찬가지로 피씨 사진을 넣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음, 아메리카노 사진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넣고 이미지 등록 해서 여기 제공하는 상품명 아메리카노, 음, 아이스, 핫, 가격은 뭐 예를 들어 오천 원. 그리고 요것도 뭐 베스트로 할 거면 베스트 체크. 요 이미지 올리기에서 또 사진 추가. 그러면 여기다가 또 선택해서 고르고 등록한 후에 여기 제공하는 상품명에는 뭐 라떼, 아이스, 뭐 핫, 가격은 뭐 육천 원 이런 식으로 적어서 만드시면 되겠죠? 자, 요것도 한번 넣어보셨어요?
예.
추가하기에서 더 집어넣어도 돼요.
예.
자, 이 밑에 있는 메뉴도 소개를 할 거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 밑에는 사진이 없는 그런 메뉴를 만들 때예요. 그래서 제공하는 상품명, 예를 들어 뭐 우유, 가격 뭐 삼천 원 이렇게 적으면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요 설명에다가 예를 들어 흰 우유, 뭐 또는 뭐 커피 우유, 뭐 이런 식으로 설명문은 적어도 되고 적지 않으셔도 돼요. 자, 저는 메뉴 더 안 넣으려고요. 요 뒤에 있는 메뉴는 제거해 보려고 합니다. 제거하실 때는 여기 쓰레기통을 누르면 이 모듈이 이렇게 제거가 되니까 내가 넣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메뉴를 집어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메뉴 넣는 거 어렵지 않으셨죠?
예.
음, 이렇게 쉬워요. 자, 그러면 메뉴가 우리가 음료라는 메뉴들도 있겠지만은 카페니까 예를 들어서 빵이나 이런 걸 팔기도 하겠죠. 핫케이크 같은 거. 그러면 여기 메뉴라는 페이지에 내가 새 페이지 하나를 추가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메뉴 옆에 플러스를 누르시면 페이지가 하나 추가가 됩니다. 뭘로 추가할까요? 이렇게 묻는데 우리는 지금 메뉴 넣을 거니까 메뉴 가격을 선택하고 페이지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메뉴라는 페이지 안에 하위 페이지가 메뉴, 메뉴 이렇게 생긴 게 보이죠? 요 앞에는 음료였으니까 우리가 요 앞에 메뉴는 클릭해서 음료로 바꾸고요. 체크. 요 뒤에 메뉴는 디저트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쪽 메뉴는 이렇게 음료라고 뜨고 여기는 이제 디저트라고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근데 그거, 그거 지금 만드는 게 내가 지금 잘 안 된 것 같은데 한번 봐줄래?
그리고 네, 네. 자, 그러면 저는 이 디저트에다가 디저트들을 한번 채워볼게요.
응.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클릭 한번 하고 여기다 또 이미지를 넣으면 돼요. 사진을 추가할 거니까 디저트 사진 뭐가 있을까요? 뭐 케이크 사진 하고 등록 하고 여기다가 레드벨벳 케이크 가격 뭐 예를 들어 칠천 원 뭐 이렇게 적고 또 하나 만들 거면 밑에 추가하기 눌러서 이미지 올리기, 사진 추가. 그러고 해당 사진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컵케이크를 한번 올려볼게요. 음, 음, 끝났긴 한데 어차피 뭐 시간도 남, 남고 해서 그냥 음, 학생들 수업 끝나고 좀 더 가르치려고. 음, 음, 그러니까 뭐 궁금한 거 좀 더 가르쳐 주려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 중이야. 응, 그냥 그런 중? 응, 아까 여섯 시 반쯤에 온다며. 응? 그쯤 맞추려고 하는데? 왜?